보그레드 52개월 차 이과생 취미 첫 번째입니다. 네, 늘 본 채널에서는 보그레드 투자 방법에 대해서만 계속 이야기를 했는데요. 네, 이제 잠깐 이제 딴 길로 잠깐 빠져볼까 합니다. 그래서 이과생 취미, 네, 이제 제가 갖고 있는 소소한 취미들이 있는데요. 그거를 이제 1편, 2편, 3편에 걸쳐서 취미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지금 첫 번째는 독서입니다. 제가 최근에 책을 읽기 시작했어요. 원래 이과생은 좀 왠지 문과생에 비해서는 책이랑 좀 멀리 할 것 같잖아요. 실질적으로도 좀 그런 것 같고요. 저도 책은 아주 많이 안 읽었습니다. 학창 시절에도 거의 책을 안 읽었죠. 그리고 이제 대학교 졸업하고 한때는 자기계발서를 읽었는데, 그때 집중적으로 자기계발서를 한 20권 정도 읽은 것 같아요. 근데 자기계발서는 한 10권에서 20권 정도만 읽으면 모든 내용이 대동소이하죠. 그래서 자기계발서는 요 정도 읽으면 졸업을 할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그리고 나서는 자기계발서 이외에 문학책이나 소설책이나 이런 거 전혀 읽지 않았는데요. 최근에 1년 전에 제가 이제 그 알뜰폰을 사용하고 있는데, 제가 사용하는 알뜰폰에서 밀리의 서재를 공짜로 이용할 수 있게 하는 요금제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는 요금제가 이제 한 17,000원짜리를 지금 사용하고 있는데, 이게 인터넷, 통화, 문자 이런 이제 무제한 요금제긴 한데요. 네, 여기에 그냥 그 밀리의 서재를 그냥 무료로 이용할 수 있게끔 해줍니다. 네, 그래서 제가 한 1년 동안 이용을 하면서 지금 한 100여 권의 책을 읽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내가 어떤 성향인지 잘 몰랐는데 어떻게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제 제 성향이 추리소설 혹은 미스테리 소설이라고도 하는데요. 네, 이런 거를 아주 좋아한다는 걸 알게 됐어요. 근데 요 추리소설, 미스테리 소설, 추리소설 하면은 약간 형사들 나오고 범인 잡고 살인 이제 요런 거라고 이렇게 좀 보시는데, 근데 이제 이 작가들을 소개시켜 드리는데 이렇게 보면은 약간 이제 미스테리 소설은 약간 살인은 아니더라도 이제 사이언스, 과학 미스테리 소설이나 이제 그러니까 소설 화두에 어떤 의문점을 남겨두고 그거에 대한 해결을 위한 내용들이 이제 소설 전반에 나오는 거죠.
그래서 아예 조금 너무 진한 추리소설도 있는 반면 르와르 추리소설이라고도 하는데요. 아주 깊이가 있는 고전적인 추리소설이 있는 반면 있기도 하지만, 약간 뭐 제가 좋아하는 거는 뭐 그런 뭐 완전 뭐 밀실의 살인 뭐 이제 이런 완전 그런 건 아니고, 요 이제 제가 제일 좋아하는 작가가 히가시노 게이고 이제 일본 분인데, 이분의 스타일의 추리소설을 좋아합니다. 그러니까 약간 이제 미스테리면서 물론 살인도 나오지만 살인도 없는 것도 있고요. 뭐 과학적인 궁금증이 살짝 또 들어가기도 하고요. 네, 그래서 이제 환타지 소설이랑은 조금 거리가 멉니다. 그러니까 환타지 소설은 좀 너무 상상력이 나갔죠. 네, 그래서 저도 한번 환타지 소설을 지금 요 100권 중에도 이렇게 뭐 한번 수학자라는 한 소설이 있는데, 조금 완독은 못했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동떨어진 거는 또 이제 제가 이과생으로서 너무 현실과 동떨어진 거는 조금 접근하기가 좀 어려웠고요. 현실적이면서 살짝 벗어난 뭐 사이언스 미스테리 소설이나 뭐 이런 것들을 좋아합니다. 자, 그 중에 이제 작가를 이제 한 4분 정도 소개를 시켜드리겠습니다. 뭐 이 중에서 이제 제가 제일 좋아하는 작가는 히가시노 게이고라는 일본 작가고요. 뭐 어마어마하게 뭐 유명하죠. 일본에서도 유명하고 국내에서도 팬이 많습니다. 그리고 특징이 어떤 분들은 이제 히가시노 게이고 공장장이란 얘기도 쓰는데요. 굉장히 다작하는 작가예요. 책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책이 너무 많고 저도 뭐 지금 히가시노 게이고 소설을 10권에서 20권 정도 넘게 읽었는데도 아직도 많이 남아 있습니다. 그런데도 이제 저는 조금 이제 너무 좋아하다 보니까 아껴서 읽는 작가예요. 그래서 뭐 다른 책들 쭉 읽다가 다시 한번 또 히가시노 게이고 책 읽고, 그 다음에 뭐 다른 분야 서적도 조금 읽다가 한 세네 권 읽고 나면 다시 한 권 또 히가시노 게이고 책 읽고 뭐 이제 이런 식으로 많이 좋아하는 그런 작가고요. 용의자 X의 헌신을 이제 제가 처음에 읽고 나미야잡화점의기적을 읽었는데, 그 다음부터 이제 호기심이 확 생겼죠, 이 작가에 대해서. 그래서 뭐 아주 굉장히 많은 작품들이 있습니다. 근데 제가 뭐 한 20권 가까이 읽어도 뭐 실망한 그 내용은 소설은 없었어요. 그래서 뭐 5점 만점이라면 모든 소설들이 제가 읽은 모든 히가시노 게이고 책은 4점 이상 주는 이제 그런 작가입니다. 네, 히가시노 게이고는 전기공학과를 졸업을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지금 이제 요 좋아하는 작가들의 전공을 이렇게 쭉 적어놨는데요.
그 독서 그러면 이제 문학 그러면 그 문과, 그리고 이제 뭐 글을 좋아하는 사람들, 글 쓰는 사람들은 또 다 문과 쪽일 거라고 저도 생각을 했는데 의외로 네, 이과 쪽 출신들이 글도 잘 쓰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그래서 이제 전기공학과 출신이고요. 그 다음에 요거 찬호께이. 찬호께이는 그 홍콩 작가입니다. 그러니까 뭐 이제 중국 쪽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네, 요 분이 첫 번째 분이 히가시노 게이고이고 두 번째 분이 찬호께이 작가입니다. 그래서 홍콩 출신의 이제 컴퓨터 과학과를 졸업한 그 작가고요. 그 대표작으로는 뭐 1367 혹은 망내인, 그 다음에 또 하나 있는데요. 그 찬호케이는 히가시노 게이고에 비해서는 굉장히 좀 치밀하다는 느낌을 많이 받았어요. 그러니까 어떤 그 사건에 대한 묘사나 해설이 굉장히 치밀해 갖고요. 뭐 읽는데 네, 그 부분도 좀 재미가 있었습니다. 아주 치밀하게 글을 잘 쓰는 이 홍콩의 작가 찬호께이 작가가 있고요. 그 다음에 그 앤디 위어라고 하는 작가가 있습니다. 네, 미국 작가이죠. 네, 이 작가도 이제 컴퓨터공학과를 졸업했고요. 네, 요분입니다. 세 번째 사진이고요. 이분은 어렸을 때부터 약간 천재라는 그런 얘기가 있었대요. 그래서 이제 제가 재미있게 본 소설은 이제 프로젝트 헤일메리인데요. 완전히 뭐 저는 현실인지 이게 픽션인지 소설인지 진짜 헷갈리면서 읽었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프로젝트 헤일메리는 네, 문과 출신들의 이제 독자들은 막 중간에 포기하고 싶다는 얘기도 많고 이해할 수 없는 뭐 여기 이제 공학적인 물리학, 그 다음에 뭐 생물학, 뭐 별의별 그런 것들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공학적인 요소와. 그래서 그 중에 여러 가지 요소들이 있는데 이제 제가 전공한 분야도 있었어요. 그래서 저는 이 프로젝트 헤일메리를 읽으면서 이 작가가 정말 어디까지 사실을 말했는지, 네, 혹시 오점이 있지 않았을지 한 줄 한 줄 내가 배웠던 거랑 다른 내용이 나오면 막 그거를 막 찾아내려고 했지만 뭐 대단한 작가죠. 네, 그런 허점은 하나도 없었죠. 뭐 제가 부족해서 못 찾을 수도 있겠지만 정말 완벽한 그런 공상과학인데도 정말 현재의 과학기술을 충실히 따른, 충실히 모든 내용들이 검증된, 예, 그런 이야기였어요. 예, 그래서 이제 마션은 이제 예전에 영화로도 했대는데, 네, 이 책은 아직 못 읽지는 못했는데요. 곧 나중에 이제 꼭 읽어보고 싶은 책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 요 사진의 이분은 이제 위화라고 하는 중국인 작가예요. 이분 굉장합니다. 네, 제가 아주 그 히가시노 게이고만큼 좋아하는 작가입니다. 위화 중국 작가고요. 치과 의사도 했다곤 하는데 뭐 이렇게 전기를 쭉 보니까 사실은 뭐 대학을 떨어져서 정식적인 의대를 들어가진 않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치과 의사가 뭐 의대 출신의 치과 의사가 아닌 그 학원 같은 데를 다녔는데 어떻게 치과 의사가 했나 봐요. 그리고 현재는 이제 사범대학교의 문학 교수. 네, 워낙 이제 뭐 유명한 책들을 써서 그런지 몰라도 중국에서 꽤 유명한 작가이죠. 그래서 이분의 책, 뭐 인생, 허삼관매혈기, 허삼관매혈기는 우리나라에도 영화로도 됐죠. 그래서 하정우가 감독을 한 것 같아요. 주연 감독을 한 건데요. 그 인생, 허삼관매혈기, 그 다음에 제가 최근에 읽은 또 원청. 제가 원청을 읽고 나서 그 다음 책을 읽는데 조금 힘들었어요. 다 읽고 나서 뭔가가 계속 남아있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인생 읽을 때도 참 이 작가 뭐지? 네, 위화라는 작가, 원청도 마찬가지였어요. 제가 생각하지도 못한 부분들, 그리고 제가 읽으면서도 이렇게 예측하는 부분들을 좀 다르게 스토리를 이끌어 가는데요. 그런 부분들이 참 매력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제가 좋아하는 작가들 중에서도 이제 이과 출신들의 작가에 대한 이야기를 했고요. 그 다음에 부록으로, 네, 교포 작가. 그러니까 제가 보면은 100권 넘게 읽었는데 이렇게 쭉 보니까 저 초보입니다, 초보. 네, 제가 아주 독서광이라서 이렇게 뭐 말씀드리는 건 아니고요. 이과생이면서 책을 이제 근래에 들어서 이제 접했기 때문에 저의 독서 스타일도 잘 몰랐는데 이제 그것도 좀 알게 됐고, 근데 지금 이렇게 느껴보면은 이렇게 좀 그 아시아 쪽에, 네, 물론 이제 앤디 위어는 미국 쪽인데 이제 너무 과학 사이언스 쪽인 거에 이제 너무 완벽한 소설이다 보니까 제가 좀 빠졌고요. 물론 이제 그 미국 영미 책들도 좀 봤는데 조금 뭔가 만족스럽지가 못하더라고요. 제가 예를 들면 제가 궁금해하는 부분에는 이제 그 사람들은 작가는 조금 빨리 넘어가고, 제가 궁금해하지 않은 부분에 대한 묘사는 또 깊게 하고 뭐 이제 이런 거를 조금 느꼈고요. 근데 이제 이 일본 작가, 그 다음에 이제 홍콩 뭐 중국 작가들의 어떤 그 쭉 스토리 라인을 보면 저랑 이렇게 제가 궁금해하는 거는 이 사람들도 좀 길게 묘사를 해주고, 또 뭐 아닌 거는 빨리빨리 넘어가주는, 네, 이제 그런 느낌을 좀 받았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영미 도서 중에서도 그 우리 교포들의 책들이 뭔가 그런 감정선이라 그럴까요? 뭐 이런 것들이 좀 저랑 맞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재미있게 본 작가 3명을 말씀드리면 이제 그 리틀라이프, 요게 이제 그 출시된 지는 그래도 10년 가까이 됐나요? 10년은 안 됐나요? 한 8년 뭐 이렇게 된 책인데, 한야 야나기하라라고 하는 요 작가, 미국 작가지만 약간의 한국적인 어떤 그 어머니가 한국에서 태어났다고 하는데 한국인인지에 대한 명확한 얘기는 없지만 네, 그리고 이제 뭐 아빠도 뭐 일본계, 한국계 뭐 이렇다고 합니다. 그래서 한야 야나기하라의 리틀라이프. 근데 이 책이 좀 어렵습니다. 네, 1권, 2권이 있는데요. 네, 저도 이제 좀 책을 보면서 좀 많이 충격을 받았던 책이고, 참 그래도 평점은 제가 높게 준 책입니다. 네, 거의 뭐 4.5점, 4.5, 뭐 5점에 가까운, 네, 아주 좋은, 저는 인상 깊게 읽은 책이고요. 한야 야나기하라, 네, 이 첫 번째 분인데요. 네, 이분도 제가 좋아하는 작가가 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사진은 이제 김주혜 작가의 이제 작은 땅의 야수들인데요. 요거는 약간 뭐 이제 그 국뽕이라는 얘기를 하죠. 예, 약간 애국? 근데 그런데도, 예, 좀 재밌어요. 예, 재밌게 읽은 책이고요. 뭐 김주혜 작가는 뭐 거의 한국인, 네, 교포, 뭐 부모님도 다 한국인이죠. 네. 그래서 작은 땅의 야수들도 아주 재밌게 본 책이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미셸 자우너의 H마트에서 울단데, 네, 미국 국적이고요. 네, 그리고 어머니가요, 세 번째, 어머니가 한국인입니다. 그래서 이제 어머니의 암투병에 대한 이야기를 이제 쓴 건데요. 원래는 이제 뮤지션이에요, 뮤지션. 그것도 꽤 이름이 알려진, 네, 뮤지션이고요. 미국이나 뭐 아시아에서도 꽤 알려진 뮤지션인데, 싱어송라이터라고 할까요? 어쨌든, 네, 근데 이제 그 글도 아주 잘 썼습니다. 네, H마트에서 울다라고 하는데요. 네, 요거는 뭐 제가 지난 영상에도 말씀드렸지만 이제 뭐 가족 지인 중에 암에 걸린 환자가 있다 그러면 뭐 요 책을 읽으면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저는 그런 상황이 생기면 다시 한번 읽을 예정입니다. 네, 그래서 이제 제가 독서하는 스타일이 약간 이제 이과적인 거 좋아하고, 그 다음에 아시아적인, 네, 그래서 서양 책, 이 교포 작가들의 책들은 다 영어로 쓴 책들이에요. 그래서 다 그 한국인 번역가가 다들 있습니다. 번역을 또 한국 사람이 번역을 해서 이제 한국에 출판한 책들이죠. 네, 그래서 이제 작가가 살짝 아시아적인 이제 그런 감정들이 있을 때 이제 제가 접근하기가 좋았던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오늘은 첫 번째 저의 취미, 최근에 생긴 취미, 독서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